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문제 사 번 그리고 문제 오 번인데요. 지금 이번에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아마도 충분히 오 점, 십오 점 어떤 식으로 나올 거라고 보는데, 인삼하고는요, 인삼하고 해가림설은요, 이거 단골이에요. 지금 보험가입금액, 여기도 보험가입금액. 이 해가림설은 제가 일부러 그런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개 다 중요한데 잘 보실까요? 이게 계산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좀 숨어있는 게 있어요. 자, 보험가입금액 나오죠. 그래서 올해는 제가 연금별 보상가액을 외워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그거 외웠냐고 제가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출제자도 그렇게 될 것 같고. 자, 볼게요. 품목 인삼이고 보험기간은 뭐죠? 자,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이듬해 시월 삼십일일 이십사십오죠. 딱 봐도 이형이에요. 어, 이형 알았어. 자, 그러면 오라. 보통은 가입 당시 연금, 이거 뭐죠? 보험기간의 이형의 경우에는 가입 당시 연금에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플러스 일 년으로 한다. 그렇죠? 제곱미터당 보상가액이 연금별 보장생, 누적 보장 생산비를 보상하는 방식이니까. 그럼 볼까요? 가입 당시 연금이 삼 년근이야. 근데 가입이 이형이야. 그럼 플러스 일 년 하면 여러분 업무방사 어디를 보시냐면 확인하세요. 요 페이지 이거 너무 중요하죠. 백팔십사 쪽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이 여기죠. 이건 별표 두시고, 제가 물어보기를 가입 당시 연금이 삼 년근이래요. 그런데 보험기간을 보니까 이형이에요. 박형이 아니고 이형입니다. 가입연도에 연금 플러스 일 년을 적용하여 계산하래요. 그러면은 제곱미터당이죠. 당연히 가입 면적입니다. 일 제곱미터당 만 사천사백 원을 적용하면 됩니다. 이거 물어봤고, 그러니까 여기는 당연히 다 외워야 되겠고, 보험기간이 일 년인지 이 년인지 판단하는 거 됐고, 만만치 않죠? 외워주면 쉬운데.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주기를 아마 출제자도 앞으로 이렇게 줄 거예요. 단순하게 면적을 그냥 주면 좋은데 면적을 안 주고 한 칸 면적을 줬어요. 우리는 한 칸 면적은 두 고지죠. 이렇게 두둑폭 더하기 고랑폭 곱하기 지주목 간격 이, 이 해서 한 칸 면적은 사 제곱미터가 될 겁니다. 오, 그래? 한 칸 절목이 사 제곱미터야. 한 칸 면적이 사 제곱미터면은 분모가 칸이죠. 곱하기 몇 칸 하면 칸하고 칸하고 지워져서 면적만 남겠네요. 그렇죠.
한 칸이 사 제곱미터래요. 그럼 재배 칸수가 천육백 칸이래요. 곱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전체 면적이 나옵니다. 좋죠. 간단하지만 매우 좋은 문제라고 생각하면서 이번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고, 인삼에서는 별거 없어요. 음, 해가림설하고 인삼에서는요, 저 면적과 칸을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죠? 피율 계산할 때도 그렇고. 자, 갑니다. 다 나왔죠? 이제 줄 거. 자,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 보험 가입 금액은 단위 면적당 보장 생산비죠. 연금별 보상가액. 그러니까 이형이니까 플러스 일 년 해준 거. 재배 면적은 바로 안 적고 이렇게 한 칸 면적을 우리가 계산해내고, 한 칸이 이거니까 전체 칸수가 이거래요. 당연히 재배 면적 그냥 곱하면 되겠죠. 너무 간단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시간을 보내는 분도 많은데 그럼 아직 합격할 때가 멀은 거예요. 이거 푸는데 그냥 외우고 이해했다면 일 분이나 걸릴까 여부린 거 쓰는데 그런 차이입니다. 됐고요. 자, 문제 오 번도 바로 가보시면 쭉 갈게요. 자, 문제 오 번은 간단하지만 많은 내용이 숨어 있어요. 그래서 좀 설명드릴 게 있는데 자, 볼까요? 먼저 오 번의 해가림설이죠. 첫 번째, 이번에 인삼 해가림설에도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이 들어왔어요. 기존엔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이 없다가 들어온 게 아니라 원래 약관에 있었는데 그냥 이론서에 들어왔을 뿐입니다. 원예시설하고 똑같아요. 자, 그런데 좀 문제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원예시설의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일 경우에는 재조달가액이 뭐예요? 손해액을, 손해액을 재조달가액으로 평가를 한 뜻이에요. 손해액이 재조달가액으로 평가하려면 보험가액도 재조달가액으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험가액이 재조달가액이면 보험가입 금액도 재조달가액으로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보험가액, 보험가입금액, 보험가액, 손해액이 일관되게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이 미가입됐으면 다 시가로 가는 거죠. 재조달가액 특약이 아니니까. 일관되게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에 가입을 했으면 일관되게 다 재조달가액으로 평가하는 게 맞아요. 맞습니다. 손해사정 이론의 대원칙이 맞아요. 그런데 인삼에서는 아직 뭐가 문제가 되냐면 여기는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이 미가입됐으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가입된 경우가 문제가 생깁니다. 천천히 가볼까요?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에 가입을 하면 손해액을 재조달가액으로 평가를 하니까 뭐 보험가액의 이십 퍼센트니 감가 오 퍼센트 그런 필요 없어요. 그냥 재조달가액을 하면 됩니다. 감가 안 한 거. 그러니까 손해액과 보험가액은 재조달가액이 맞아. 근데 문제는 보험가입금액이 문제가 돼요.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
제가 아까 원예시설의 얘기는 보험가입금액도 일관되게 맞추라는 얘기는 이론서에 있어요. 그런데 인삼은 없어요. 보험가입금액에 대해서 재조달가액 가입했으면 얘도 재조달가액으로 하세요라는 말이 없고, 그냥 똑같이 인삼은 보험가입금액에 대해서 지금 물어보고 있죠. 얘는 그냥 연단위 상각으로 하게 딱 돼 있습니다. 그래, 보험기간 안에서는 상각이 이루어지지 않은 한 기간 내에서는. 그래서 보험가입금액은 혹시 얘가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에 가입이 돼 있어도 보험가입금액은 우리가 지금 구하는 이 방식대로 감가상각을 적용한 이 방식대로 그냥 한다. 다만 혹시라도 출제자가 손해사정사분이 들어가셔서 한마디 더 붙일 수 있겠죠. 아니면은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험가입금을 그냥 줄 수도 있습니다. 딱 줄 수 있어요. 걔가 재조달가액인지 아닌지 모르게 그냥 줄 수 있어. 결과값으로. 그럼 그러면 되게 문제가 안 생기겠죠. 재조달가액 문제 특약을 내고 그냥 보험가액을 줘버립니다. 그럼 그게 <laughs> 당연히 그게 무엇을 의도했는지 모르나 어쨌든 그거라고 줬으니까 안 줘서 우리가 계산해내라 그런 문제가 생기시겠지만 결과값으로 줬다 문제가 안 생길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보험 재조달가액 보장 특약에 가입했다 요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는 재조달가액하고 손해액 우리가 구하는데 보험가입금액은 그냥 결과값으로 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안 줘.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할게요. 자, 보험가입금액인데 시설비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건 이제 제가 이제 이론서에 찾아다 쓴 거잖아요. 근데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이걸 우리가 외워서 쓰라고 나왔던 거야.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외우라고? <laughs> 아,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짓은 안 할 거라고 봅니다. 이 문제가 바로 그때 제가 통화하셨는데, 어? 그분 이거 맞다고 채점이 됐대요. 자기는 이거 몰라서 당연히 모르죠. 안 외웠어요. 이거, 이거 외운 사람 누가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분은 그냥 구천 원인가 얼마, 팔천 원 얼마 그냥 썼대. 아무렇게나. 백지는 내기 싫어서 다 이해했는데 이걸 모르는 거지. 근데 썼대. 근데 맞게 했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다 알았는데 거기만 안 외웠어. 그러면 백지 내지 말고 일단 쓰라는 거지. 대충 만 원 언저리거나 만 원 안쪽이거나 만 원 안팎이잖아요. 일단 쓰라라. 쓰라는 거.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 가입 금액은 보험 가입 당시에 우리 감가상각을 적용한 금액이에요. 그래서 여기 봅니다. 그러면 가입 연월이 있겠죠? 이때까지. 그럼 취득 연월, 최초 설치 시기를 줘야 되는데 자료가 좀 길죠. 여기서 이렇게 천천히 볼게요. 재료는 모두 철제래요. 맞죠? 철제니까 뭐요? 그 팔십 퍼센트 나누기 내용이 십팔 년이니까 우리 사 점 사사 퍼센트인가요? 이렇게. 자, 됐고, 여기 이천십오 년에 설치했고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에 두 개도 추가 설치했대요. 그런데 보니까 최초에는 사백 제곱미터만 설치했대요. 그때 뭐 돈이 부족하거나 여러 이유가 있겠죠. 대부분 자금 사정이죠.
했다가 이듬해 뭐 대출을 받았던 뭐 했던 추가 설치한 겁니다. 그럼 전체 삼천 제곱미터를 나눠 설치했다. 이럴 때 어떻게 하죠? 전체 가입 면적이 넓은 그 날짜를 기준으로 감가상각을 진행한다. 그러니까 이날과 이날 중에서 더 많은 면적을 설치한 요때죠. 이런 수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전체 삼천 제곱미터를 이 날짜에 설치한 것으로 가정한다. 그러면 경과 연월은요? 요때부터 요때부터 요때까지가 경과 연월이 되겠죠. 요거를 만으로 연월까지 생각해서 월, 연 미만 절세하죠. 보험 얘만 그래. 얘, 얘만, 얘만 연 미만 절세입니다. 얘만 해가림설만. 즉 얘는 연단위 상각이다. 이렇게 해놓고 보험 가입 기간 동안에는 경과 월수가 지나도 보험 가입 금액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요. 얘만 그렇게 돼 있어요. 됐죠? 자, 풀러 가실게요. 다 나왔죠? 이제 재료는 됐습니다. 자, 문제 해독이 끝났으면 천천히 가보실게요. 제일 먼저 경과년월 아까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부터 계산해서 요 날까지 계산해 보니까 팔 년 이 개월 십구 일이 나왔어요. 연단위 상각이니까 연, 연 미만 다 절세하죠. 이렇게 버려버려서 경과년수는 팔 년으로 한다. 자, 나머지는 가입 당시 재조달가액에서 일 마이너스 감가상각률이고, 감가상각률은 경년 감가율 곱하기 경과년수. 경년 감가율은 팔십 퍼센트 나누기 내용연수 십팔 년이죠. 사 점 사사 됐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계산해보면 우리 모든 품목과 시설 다 천 원 단위 절세로 다 통일이 됐죠. 보험가입 금액은. 그래서 여기 계산 한번 해볼까요? 한번 여기만 해볼게요. 여기 사 점 사, 이때 메모리 마이너스 메모리 플러스 기능이 되게 유효해요. 자, 사 점 사사죠. 사 점 사사 곱하기 팔 나누기 백 하면 점 삼오, 얘가 메모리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일 메모리 플러스 메모리 콜 메모리 클리어, 그럼 영 점 육사사팔 바로 나옵니다. 여기다가 곱합니다. 곱하기 삼천 원 곱하기 육천육백 원 하면은 천이백칠십육만 칠천사십 원입니다. 어떻게 하죠? 천 원 단위 절세니까 천이백칠십육만 원. 이렇게. 그래서 천 원 단위 절세까지 주의해주시고, 여기다가 굳이 이걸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 번 더. 그럴 시간 없습니다. 여기다가 굳이 계산기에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옆에다가 한 번 더 씁니다. 이렇게 여기다 쓸까요? 계산기에다가 일이칠육칠, 일이칠육칠공사공 해놓고 여기다가 또 친절하게 천 원 단위 절세. 이럴 시간 없어요. 제가 높아지면서 말씀드리는데, 아, 여러분 뭐 그 교재 써요? 교재 쓰냐고. 앞으로 모든에서 일이칠육칠공사공 하고 이렇게 쓴 다음에 천 원 단위 절세한다 뭐 소설 쓰시고 바로 다이렉트로 딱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다고 점수 더 주지 않아요? 음. 우린 교재, 교재 쓰는 사람들 아닙니다. 시험장입니다. 시험장. 자, 됐습니다.